표는 생물의 특성의 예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어요. 우리 생물의 특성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뭐 개체 유지 특성도 있고 종족 유지 특성도 있고. 그 중에서 가와 나는 물질대사, 발생과 생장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그랬어요. 물질대사는 이화, 동화 얘기하는 거죠. 에너지 출입. 그래서 어떤 고분자 물질들을 좀 분해해서 발열 반응을 통해서 에너지를 빼내거나 아니면 이제 고분자 물질을 합성하면서 에너지를 저장하는, 그렇죠? 이화 동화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생명체 내에서 반드시 효소를 가지고 일어나는 그런 것들이 물질대사고요. 발생과 생장은 뭐 알, 애벌레, 번데기, 성체, 그리고 성체가 체세포 분열을 통해서 몸의 면적을 넓혀나가는 이런 과정들을 발생과 생장이라고 불러요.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순서를 찾아야 되겠죠. 가는 개구리 알은 올챙이를 거쳐서 개구리가 된다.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발생과 생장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나는 식물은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포도당을 합성한다. 대표적인 광합성, 물질대사 중에 동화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럼 이렇게 발생과 생장과 물질대사는 분류를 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요 밑에는 좀 다른 얘기죠. 밑에는 적응과 진화라는 생명현상의 특성이 써 있고요. 기역, 예시는 안 나와 있어요. 그럼 우리가 문제에서 이제 맞는지 틀리는지를 확인하라고 할 거예요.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가는 발생과 생장이 맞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질대사는 반드시 이화든 동화든 효소라는 게 필요합니다. 효소가 이용된다, 동그라미. 자, 디귿, 가랑잎 벌레의 몸의 형태가 벌레입니다. 그런데 주변의 잎과 비슷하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포식자의 눈에 띄지 않도록. 이게 이제 적응과 진화에 얘기했죠. 그래서 기역에 해당한다도 동그라미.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